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오늘 아침 엄마는 거실 벽을 칠하려고 페인트통과 붓을 꺼내 놓으셨어요. 페인트통에서 특이한 냄새가 제 코를 간지렸어요. 저는 눈을 깜박이며 곧바로 페인트통 쪽으로 다가갔어요. 이게 뭐지? 호기심이 가득했죠. 페인트통 주위에서 저는 빙글빙글 돌며 냄새를 맡아보았어요. 코끝에 알싸한 냄새가 닿을 때마다 기분이 묘해졌어요. 페인트통 안이 궁금해져서 앞발로 통을 살짝 건드려 보았어요. 톡! 페인트통이 조금 흔들리자 저는 깜짝 놀라 물러났다가 다시 다가갔어요. 이건 마치 나와 놀고 싶은 장난감처럼 보였어요. 그래서 더 세게 툭 쳤죠. 그 순간 페인트통이 넘어져 하얀 페인트가 바닥으로 쏟아졌어요. 저는 당황했지만 동시에 너무 신기했어요. 우와, 이게 뭐야? 발에 닿는 차가운 감촉이 저를 더욱 흥분하게 만들었죠. 앞발로 페인트를 휘저으며 장난을 치기 시작했어요. 하얀 페인트가 발에 묻으면서 발자국이 여기저기 찍혔어요. 바닥에 생긴 내 발자국들을 보며 마치 예술가가 된 것 같은 기분이 들었어요. 이거 정말 재밌다. 페인트가 묻은 발로 거실을 가로지르며 여기저기 찍히는 발자국을 보니 거실이 마치 하얀 캔버스 같았어요. 하지만 한편으로는 마음 한구석에서 뭔가 불안한 기분이 들기 시작했어요. 엄마가 보면 뭐라고 하실까? 그 생각이 떠오르자마자 저는 멈칫했어요. 바닥에 널린 하얀 페인트와 여기저기 찍힌 발자국들을 보니 내가 저지른 일이 얼마나 큰 소동인지 알 것 같았어요. 큰일이다. 엄마가 보면 분명 화내실 거야. 저는 얼른 발자국을 지우려고 했지만 이미 페인트는 바닥에 번져 있었어요. 앞발로 바닥을 문질러 보았지만 페인트는 더 넓게 퍼지기만 했어요. 이걸 어떻게 해야 하지? 그때 거실 쪽에서 엄마의 발소리가 들려왔어요. 저는 깜짝 놀라 몸을 움츠렸어요. 엄마가 거실로 들어오시며 바닥에 널린 페인트와 발자국들을 보셨어요. 어떡하지, 정말 혼나는 걸까? 엄마는 깊은 한숨을 내쉬셨어요.
미미야, 이게 뭐니? 페인트를 이렇게 쏟으면 안 되는 거 알지?
미안해요, 엄마. 그냥 너무 재미있어 보여서.
그래도 이렇게 집을 엉망으로 만들면 안 돼. 혼자 정리해보렴.
저는 걸레와 물통을 가져와 페인트를 닦기 시작했어요. 앞발로 걸레를 잡고 열심히 바닥을 문질렀지만 걸레질을 할 때마다 페인트는 오히려 더 넓게 퍼지는 것 같았어요. 다음부터는 정말 조심해야지. 시간이 꽤 지나서요. 바닥을 어느 정도 정리할 수 있었죠. 저는 지친 몸을 이끌고 방으로 들어갔어요. 방에 들어와 저는 오늘의 일을 곰곰이 생각해 보았어요. 다음에는 정말 조심히 놀아야지 라는 다짐을 하며 천천히 눈을 감고 낮잠에 빠져들었어요.